이 덩크 로우를 산 이유는 바로 딱 하나, 시즌이 너무 예쁘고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보면, 솔직히 말해서 그냥 보면 이게 신발을 그냥 들어서 보면은 그냥 별로 그런 그래. 근데 신으면 예뻐. 캠핑 갈 때 신으려고 샀거든요, 캠핑화로. 2022년 5월 8일에 발매된 나이키 덩크로우 SE Copy and Paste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슈박스 알렉스입니다. 나이키가 2020년부터 덩크를 찍어내고 있습니다. 덩크로우 맨날 발매할 때마다 구매할 수가 없었어. 근데 이번에 덩크로우 Copy and Paste라는 제품이 나왔는데 2022년 5월 8일 날 나이키 스니커즈 공홈에서 발매가 되었고요. 가격은 13만 9천원으로 적당하게 나왔습니다. 이번에 덩크로우가 special edition이라고 그래요. 슈박스는 특별한 게 없습니다. 궁금했어요. 왜 special edition이라고 했는가. 그래서 바로 unboxing을 해볼게요. 확실히 덩크 로우 같은 경우에는 조던 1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shape이 좀 더 둥글둥글해요. 그리고 캐주얼에 조금 더 어울릴 만한 이제 좀 디자인입니다. 전체 컬러는 이제 gray, charcoal, 블랙 조합으로 좀 이루어져 있고, 텅 안에 이렇게 swoosh는 이제 주황색 오리지널 이제 로고 좀 들어가면서 조금 더 이제 경쾌해진 느낌입니다. 소재로는 천연 소가죽과 shape을 잘 유지시켜주는 폴리에스터가 같이 사용되었습니다. 추리닝, 스웨셔츠 그 안에 보면은 약간 기모 있는 그 재질 있죠? 그 재질이 이 겉에 부분에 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편안한 look에 조금 더 어울릴 만한 좀 느낌이에요. 밋밋한 그런 것보다는 확실히 좀 포인트가 가까이서 보면 좀 있습니다. 디테일도 하나씩 확인해 보죠. Copy and Paste, 말 그대로 복붙이에요. 복붙. 그 네이밍 그대로 나이키 로고가 앞코에도 있고 옆에 있는 swoosh 라인에도 다 있습니다. 옆 날개, 뒤축 이런 것들에도 다 지금 Copy and Paste 이 로고가 그냥 그대로 좀 다 들어가 있죠. 조잡한 거 아닌가? 아, 좀 별론데? 라는 반응이 사실은 한 8, 90%였던 것 같아요. 지금도 구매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신으니까 눈에 딱 띄고 포인트가 돼가지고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gray, charcoal, 블랙, 그 다음에 무채색들 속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 디자인들이 잘 매칭이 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는 약간 통기성 있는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mesh 소재를 좀 사용했어요. 여름에도 좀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insole을 보면은 예쁘게 나이키 로고가 좀 그려져 있어요. 5가지 컬러로 좀 되게 야무지게 좀 디자인한 것 같습니다. 왜 special edition인가 좀 봤더니 다양하게 구성이 좀 되어 있어서 그런가 싶습니다. 사이즈는 반 사이즈 다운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스니커즈는 좀 꽉 맞게 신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하고 벗겨지지도 않고요. 편한데? 덩크의 본질 자체가 어떻게 보면 농구화잖아. 러닝화만큼은 가볍진 않지만 daily shoes로 신고 다니는 정도의 편안함이 있습니다. 약간 내부 양옆 쿠션이 딱 걸을 때 안정감을 주면서 좀 더 편안하게 해주는 것도 있고, 이 덩크 로우를 산 이유는 바로 딱 하나, 시즌이 너무 예쁘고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보면, 솔직히 말해서 그냥 보면 이게 신발을 그냥 들어서 보면은 그냥 별로 그런 그래. 근데 신으면 예뻐. 귀염귀염한 그 덩크를 신을 때는 약간 반바지를 좀 추천드릴게요. 반바지에다가 이제 발목에 있는 양말 딱 신으면은 쟤 좀 괜찮은데? 약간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긴 바지는 너무 길게 떨어져가지고 조금 안 이쁠 것 같고, 조거 팬츠나 아니면은 약간 반바지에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이거를 캠핑 갈 때 좀 신으려고 샀거든요. 캠핑화로. 캠핑할 때 워낙 룩이 되게 단조롭잖아. 아무것도 없이 슬리퍼를 찍찍 끌고 다니면 좀 그렇잖아. 예뻐 보이고 싶어가지고 좀 구매를 했고 분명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좀 이렇게 세팅했는데 여러분들의 생각 어떠신가요? 캠핑 갈 때 장비 말고 신발 go? 누가 봐도 나이키인 줄 알 것 같은 copy and paste 복부 swoosh 디자인. 착화감은 굉장히 지금 적당한 편안함. 사이즈는 반 사이즈 다운 추천드립니다. 난 무늬 없는 옷들이 많다, 빨주노초 파남보 난 그런 색깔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포인트를 줄 수 있는 copy and paste 덩크로우 SE 무난하게 가볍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려요. 오늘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뿌잉뿌잉 뿌잉뿌잉 구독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